강휘의 새벽 운동. 안녕하세요. 강휘TV의 강휘입니다. 2024년 3월 8일 금요일 4시 40분에 가슴 운동을 시작합니다. 오늘 가슴 운동 시작 전에 설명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설명부터 할까 합니다. 어제 수업을 하는데 여성 고객님의 아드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가슴이 선천적으로 좀 잘 안 큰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본인이 그만큼 많이 한 게 아니니까 그렇겠지라고 말씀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는 이렇습니다. 노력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가슴을 움직이기 위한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슴의 움직임의 운동 역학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대를 해주세요. 서론은 이만하고 본 운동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나타 machine pec fly로 가슴 운동을 시작합니다. 제 움직임을 보시면 가슴을 스트레칭 할 때 숙여주고 가슴을 수축할 때 가슴을 들어주고 있는 게 보이시죠? 가슴의 어떤 방향의 섬유를 자극하기 위함일까요? 대흉근 늑골지 섬유를 자극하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진을 띄워놨습니다. 다음 운동은 벤치프레스입니다. 저는 1RM이 100kg 딱 할 수 있더라고요. 외력, 중량을 더 다루려고 하는 건 신체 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힘을 저항할 수 있는 내 몸의 저항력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로 인해 운동 시 내 몸의 조직적 동원 능력을 상승시키는 게 저항운동의 목적이 되겠죠. 바로 무게를 낮춰서 반복을 좀 하고 벤치프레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벤치프레스 많이 하세요. 좋은 운동이니까요. 자, 윗가슴 운동으로 좀 넘어왔습니다. 이 운동기구는 해머스트렝스 아이소라인인데 이름이 뭐냐면 좀 특이했습니다. Lateral super incline press라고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 번역하면 레터럴은 외전, 상완의 외전을 의미하고 슈퍼는 슈퍼맨을 뜻하는지 incline press는 위쪽으로 밀어낸다라는 의미겠죠. 슈퍼가 들어가서인지 각도가 좀 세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전면 삼각근 운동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 운동은 incline dumbbell press로 윗가슴 운동을 더 자극을 줬습니다. 앞전에 super incline press에서 윗가슴이 털렸는지 덤벨을 무겁게 못 들겠더라고요. 개수도 안 나오고 가슴 근육이 나약합니다, 제가.
처음에 했었던 파나타 pec fly machine을 다시 하려고 합니다. 더 무겁게 설정해서 주관절 팔꿈치를 굴곡해서 마치 이런 운동기구를 연상하듯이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 많이 보셨죠? 가슴 완력기. <laughs> 마지막에 가슴의 수축 위치에서 끝지점에서 강하게 수축해 주십시오. 자, 가슴의 마지막 운동이고요. 어시스트 딥스입니다. 과거에 놀이터에 평행봉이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부 가슴을 만드는 데는 사실 딥스만 한 게 없죠. 제가 복근 운동은 처음 영상으로 좀 해보는 것 같은데요. 상부 복직근 외복사근의 수축으로 몸통을 굽힐 수 있고 굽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옆에 사진을 띄워놨죠? 복부를 늘리고 수축하는 운동에 있어 호흡을 같이 해주셔야 되는데요. 복부가 늘어날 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복부를 수축할 때 호흡을 후 내쉬면서 수축해주세요. 복부가 애릴 때까지 반복해 주시고요. 지루하니까 다음 복부 운동으로 넘어가서 같이 보시죠. 자, 이번에는 하부 복부 섬유까지도 운동을 해볼게요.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하부 복부 섬유의 긴장은 올라갑니다. 복부 근육 운동의 1차적인 목적은 몸통의 수축이겠죠. 상부 섬유와 하부 섬유가 폴더처럼 상지가 하지가 만나게 되는 걸 복부를 수축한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새벽 운동도 끝이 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